개미! 쟁이다, 쟁!
잠깐만.
근데 이거 모여서 가야 될 것 같아. 적혈도 한 30명 있거든요, 지금?
아, 무신님 잠수라고요? 아, 나 텔 탈게.
오빠, 베르.
괜찮아. 오케이, thank you. 뭉쳐있어, 상거리 쪽에.
아, 무신아, 빨리, 빨리! 3층, 3층.
더 모여, 더 모여.
아, 목욕 중이래요, 무신이. <laughs> 아씨.
아, 오케이. 목욕 어쩔 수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목욕해.
오케이, 확인.
우리끼리 할게. 목욕도 해야지. 그럼.
자, 조금 더 모이고, 애들 딜 들어갔다. 좀만 더, 아직 날개 떨어질라 멀어.
좀만 모여보자.
자, 3층 상거리, 상거리.
날개 이제 떨어질 건데. 트와이스 왔다. 트와이스.
자, 애들 올라온다.
아, 이거 올라온다.
와, 이거 힐바를 못 잡나?
뒤에 얘가 힐하고 있어요.
야, 일단 트와이스 버려. 안 되겠다. 오케이.
와, 아니, 또 밀렸습니다, 이거.
알아, 알아. 나도 밀린 거 봤어.
아야.
일단 무신님 목욕하기 전까지만 버텨. 그 수밖에 없다.
목욕.
목욕 끝날 때까지만 버티자. 보스 못 잡게.
지금 여기 보스 중립이 잡고 있거든요. 우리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괜찮아. 중립 계속 치라고 해.
중립이 잡고 있어요.
텔자리 조심하고.
지금 마크가 없어서 나는 안 보여, 얘들아. 그래서 그런 거야. 무신아, 빨리 와라. 목욕 좀 끊어라. <laughs> 안 되겠다. 와라, 와라. 나와라. 목욕 끊어라.
아니, 일단은 거품은 닦아야지. 자, 있어봐.
거품 씻고 빨리 나와.
텔자리 조심해.
율무야 따랑한다.
애들 있다.
샤워하고 와라이. 그래, 그래. 나 샤워해야 돼. 당황스럽노, 이거. 지금
턴 안 걸려?
예,
저희 상거리에
야.
보입니다.
있거든요, 오빠.
나 힐.
아, 지금 상거리에 있어, 우리. 상거리에서 뒤로 빠지는 중.
그러니까 지금 무리하지 말.
어차피 중립이 치고 있어서 지금 딜은 많이, 아직 날개도 못 됐네. 아직 날개도 못 됐어.
다.
열나 많다, 열나 많다. 째째째째째. 텔타, 텔타.
근데 이거 목욕 오래 걸린다느냐?
<laughs>
되게 궁금해서.
아, 목욕 좀 걸릴 것 같은데.
아, 좀 걸려?
예, 반대, 여기, 얘 죽었다, 얘 죽으면.
보통 목욕할 때는 이거 이제 머리 감고 그거 샴푸로 세수하고 원래 라인은 그렇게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샴푸 하나로 다 하는데 원래 왜 이렇게 오래 걸리지?
별로 안 가네.
자, 루키 치는 중이야, 루키.
야야야. 우리 힐러 한 명 날라갔어요.
Die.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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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, die.
애들 딜 들어가서 날개 뗐어요.
밀었다.
날개 뗐어, 벌써?
네.
야, 내려가자, 내려가자. 우와, 개
진짜 많다.
예, 좀 많아 보이는데.
많네.
나는 마크는 안 보이는데.
어,
와, 너무 많은데? 이게 다 적인데. 무신아 언제 와? <laughs>
아니, 너무 부담 주지 마. 이제 닦고 있다, 닦고 있잖아.
아니, 부담은 안 주는데. 이게 나라니 하는데. <laughs> 씨.
다. 자, 상거리 모였어.
오, 왔다, 왔다.
자, 살살 빼고, 왔다 갔다. 왔다 갔다 참 빼다가 훅 들어오는 거 잡아. 일단 최선을 다해.
터졌어요.
터졌어. 개미 잡혔어.
네.
수고했어.
아, 죽었네, 개미.
네.
아, 나 왔다가 또 죽었다. 그 쫄이한테.
<laughs> 아, 까비.
자, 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대기 걸렸어, 무신이.
나 다시 돌아갈래.